오, 나 좀 잘 만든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좀 지저분하죠? 요리 끝난 거 아니고 <laughs> 이제 요리 시작할 상태. 왜 그러냐? 오늘 제가 벼르고 벼르던 거 한번 해보려고요. 요즘에 인스타에서 두바이 초콜릿이라고 그 초코 안에 카다이프라고 하는 거를 피스타치오 크림에 섞어가지고 초콜릿으로 이렇게 굳혀갖고 먹는 게 엄청 유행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뭐야, 뭐 내 스타일은 아닌데 막 이랬는데 사람이 또 보다 보니까 끌리잖아요. 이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해봐야겠다. 근데 딱 봐도 너무 guilty해. 그래서 원래 것도 궁금하지만 요거를 또 프로틴 버전으로 좀 다이어트 버전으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않을까예요. 만들 수 있다는 아니에요. 그거를 한번 해보려고 오늘 두 가지 버전을 준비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준비물이 많은데 일단은 원래 버전. 그래서 이것도 저 샀었잖아요. 또 이런 데는 또 엄청 빠르고 돈도 안 아껴. 이제 그 전에 제가 피스타치오 크림 원래 저 되게 좋아했거든요. 이거 맛있어가지고 피스타치오 크림도 있겠다, 다른 재료들도 있겠다, 이것만 있으면 해볼 수 있겠다 싶어갖고 이걸 그때 냉큼 샀죠. 지금은 또 이게 더 인기가 많아져가지고 품귀더라고. 구할 수가 없어. 어쨌든 그때 산 게 다행인데 그걸 기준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왜 새우 같은 거 감겨 나오는 그 되게 얇은 파스타 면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건데 이거를 버터에 약간 바삭하게 볶아낸 다음에 이거랑 섞어가지고 그거를 초콜릿 안에다가 이렇게 해놓는 거거든요. 그래서 원래 그 초콜릿 판도 이렇게 다 써야 되는데 그것도 품귀인데다가 내가 그것까지 사는 건 좀 오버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유행 메뉴에 틀까지 사는 건 조금 자존심이 상했어. 사실 안 팔더라고. 다 품절이었어. 짱구를 굴리다가 짱구래. 어이 고급져. 아무튼 머리를 굴리다가 요런 거 얼음틀 많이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조금 낮게 해가지고 만들면 작아가지고 부담도 없을 것 같아. 어쨌든 저는 작은 사이즈로 도전해 보겠습니다. 어디 보자. 이렇게 들어있어요. 치우기 귀찮은 스타일. 이거 약간 인사동에서 파는 그거 꿀타래? 그거 생각나는데? 그거 아직 파나? 이런 느낌이에요. 칼로 써는 게 나을까? 아, 귀찮아. 가위로 이렇게 해주고 그냥 팬에 바로 넣어도 될 것 같아. 얘기했죠? 설거지거리는 하나라도 줄여. 하나라도. 누가 치워줄 것도 아니고 내가 치울 건데 뭐. 그렇지 않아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도 올리브오일 조금이랑 버터. 원래 좋은 버터를 쓰려다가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이런 거 남는 버터 있죠? 있을 거야. 두 개. 이렇게 녹여준 다음에 버터는 녹일 땐 약불로 해주고 얘를 넣고 나서 조금 센 불에 올려줄게. 좀 마른 것 같다 싶으면 올리브오일 뿌려주면 되지. 여러분 젓가락이 나온 것 같습니다. 아, 지저분해. 지랄 났네. 죄송합니다. 맛을 한번 볼까요? 바삭바삭한 거미줄 느낌?
근데 지금 얘 보이세요? 주방 지금 난리 났어. 상구이 지금 야구 보느라고 이 꼴을 못 보고 있는데 보기 전에 치워야겠다. 얼마나 또 큰 한숨을 쉴까. 아우, 주방 박살 난다. 왜 이렇게까지 뭘 해먹어보고 싶어질까, 인간은? 궁금해. 그만큼 이걸 맛있는 거를 찾아 먹겠다는 건 인간의 본능인 거야. 그렇지 않아요? 나한테 좋을 게 뭐가 있어? 그렇지 않아요? 주방도 박살나고. 지금 화면이 이래서 그렇지 난리 났어요. 지금 보이시나요? 주방 박살났어 지금. 근데 요런 느낌이에요. 바삭바삭 소리 나요. 주방도 파사삭 박살나요. 근데 이거 맛있다. 아니, 냄새도 맛있고, 오, 슬슬 갈색빛이 나요. 보니까 요 정도 갈색빛 나게들 볶더라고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아무튼. 아, 요 정도예요? 아, 뜨거워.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그래. 이 색깔이 되니까 진짜 찐 바삭바삭하네요. 이거다, 이거. 요런 느낌. 이제 여기다 피스타치오 크림을 섞어보겠습니다. 크림이 이게 제가 쓰던 거여가지고 완전히 하나가 다 있지는 않아서 볶은 거를 다 쓰면은 너무 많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반 정도만 일단 해보고 부족하면 더 섞어볼게요. 근데 이 피스타치오 크림 진짜 맛있어가지고 제가 처음 먹었을 때 진짜 놀랬었잖아요. 비비다 보니까 양이 엄청 줄어드네. 이거 다 넣어도 되겠는데? 그냥 다 넣어버릴게요. 근데 제가 이거 만들면서 지금 조금 맛봤는데 되게 맛있다. <laughs> 그리고 진짜 식감이 미쳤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게 제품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이 피스타치오 크림이 엄청 막 그런 쨍한 초록이 아니니까 약간 뭐라 그럴까, 가을철 잔디 색깔 같은 느낌? 제가 그 색깔을 위해서 녹차를 좀 넣어줘야겠어요. 이게 좋은 녹차인데 색이 되게 좋거든요. 좀 연두연두해지네. 소리 들리시나요? 저는 이게 크림을 섞으면 바삭함이 없어지지 않을까 했는데 엄청 바삭하네요. 이런 느낌? 생긴 건 약간 매생이 같기도 하고 비주얼은 그런데 맛은 엄청 좋아요. 아, 미쳤네. 그리고 이게 보니까 여기 막 펜으로 이렇게 그려가지고 굳히더라고요. 또 한번 해봐야지. 왜냐? 나는 초코펜이 있는 사람이니까. 잭슨 폴락 느낌. 기분 좋은데? 역시 난 회사를 다닐 사람이 아니야. 그냥 이렇게 돈 안 돼도 하고 싶은 걸 해야 돼. <laughs> 뭔 소린지. 초콜릿을 이렇게 녹여놨어요. 이런 거는 그냥 일반 초콜릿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다이소 같은데 커버처 초콜릿 있으니까 그런 걸로 해도 되는데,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30초씩 끊어서 몇 분 돌려주다가 이렇게 흐를 정도가 되면 멈춰주시면 되고, 모양은 이미 망한 것 같아. 이게 뜨거워서 잭슨 폴락 한 거 다 녹았어. 에이, 몰라. 뭐 맛만 괜찮으면 되겠죠 뭐. 살짝 굳혀준 뒤에 젤 넣어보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얘를 넣어볼게요. 젓가락보다 이런 뒤집개가 더 편편하게 눌러주기 좋은 것 같네요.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얘는 이렇게 채워줬어요. 약간 매생이 블럭 같기도 하고. 와, 나 이거 아까 낮에 시작했거든요? 해 졌어 지금. 요즘 해 길어졌는데 해 졌어. <laughs> 여러분 그냥 이거 보시고 해봤다 생각하고 안 하셔도 될 것 같아. 너무 힘들잖아. 재료 구하기도 힘들고. 근데 진짜 맛있다. 이렇게 해서 굳혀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굳혀보겠습니다. 일단 비주얼은 그냥 그래요. <laughs> 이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조용하냐? 제가 이거 먹을 때 사운드를 틀려고 엄청 조용하게 촬영하고 있었더니 목소리가 작아지네. 테레레레떼. 오, 이런 느낌. 오, 이렇게 마블링 생긴 것도 나쁘지 않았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나 좀 잘 만든다. 장난 아니죠? 먹어볼게요. 오, 맛있어. 아니, 저는 이게 넣으면은 바삭함이 없을 줄 알았는데 너무 바삭해. 또 만들어야겠다. 이거는 맛있는 게 맞는 걸로 인정. 여러분, 잠깐 시간 괜찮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엄청 맛있어. 맛있죠? 잘 만들기.
그거 같다.
뭐?
모르겠다.
어? 그거 갖다가 뭐야?
그냥 아, 이게 뭐지? 블랙조.
블랙조? 아니, 블랙조는 핫브레이크 같은 거잖아. 그리고 블랙조 요즘 사람들 모를걸?
이건 초코베아스. 이건 맛있는데.
그지?
두 번째 먹으니까
응.
약간 중동 맛이 나는 것 같아.